옮겨볼게요, 어머님들. 그러면은 거북이가 완성됩니다. 음. 나비는 방금 등장했어요.
아니야, 서아야, 봐봐. 이거요. 이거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다리가 길어서 잘 안 돼.
이제 악어가 시작합니다. 악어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다리를 쭉 펴고 악어가 됐어요. 그 다음엔 넘길게요. 코브라. 코브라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 코브라. 그 다음엔 또 고양이가 시작할 거예요. 고양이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고양이. 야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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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옹. 자, 이제 넘겨볼게요, 어머님들. 강아지 해볼 거예요, 어머님. 강아지도 좀 똑같은데 좀 비슷하긴 해요. 강아지 망망 망망. 또 이번엔 호랑이를 할 거예요. 호랑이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호랑이.
비켜주세요.
자, 이번에는 코끼리를 해볼게요. 일어나서 저쪽으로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면은 코끼리. 어우, 어우. 자, 이번에는 갈매기예요. 갈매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갈매기. 자, 이제 독수리. 독수리는 한 발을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독수리.
선생님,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?
왜요? 그다, 그래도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 네.
먼저 눈을 감고 이렇게 한 다음에 눈을
네.
음, 음.
뜨고 혓바닥을 내밀고 얼, 얼.
왜 선생님 잘하시는데 왜 그래? 선생님, 방금 하신 건 뭐예요?
왜요? 방금 지금 하신 거요?
네, 지금 한 거야.
지금 한 거는 사자예요. 자, 이번에는 또 하는 게 있어요. 토끼, 물고기,
네.
누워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물고기.
누워서. 네. 네.
황소는
그 다음에 아, 돌고래. 돌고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돌고래.
얼굴이 이거는
어, 잘했어요.
돌고래. 또 해볼게요.
네.
카우보이는
이렇게 하면
넉역
저 아저씨 비켜주세요.
이 꼬마가 이 녀석 꼬마가
이렇게 해야 소, 소.
소야?
어머님들 동물 체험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난 건가요?
네.
선생님 너무 짧은데요?
짧아요. 더 해드릴까요?
네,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아쉬워.
알겠습니다.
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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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라고.
왜 소화 잘하는데 왜 그래?
먼저 동물